그런 분들도 진짜 영어를 왜냐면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해야 되겠다는 걸 다 알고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You want me to wake up, but I'm strangled in my sleep.
하시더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북한댁 사랑방의 북한댁입니다.
북한댁 엄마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엄마와 함께 우리 시청자님 중에 엄마에게 직접 영상을 좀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엄마가 그 영상을 보고, 엄마 그 영상 보셨죠?
어, 야, 그, 그 영상을 보고 깜짝 놀랐어.
음,
좋은 분들이 많다는 건 알고 있지만 시민의식이 이렇게 높은 건 진짜 아, 생각도 못했어.
음,
막 그거 보고 감동을 받고 눈물 나고 막 그랬어. 그 차가 있지.
음, 음,
차가 쭉 가다가 그 차가 운전수가 어떻게 했는지 이 차가 삐뚤삐뚤 삐뚤 하면서 아 담벽 막 그, 그, 그게 뭐 가드린 가드린을 막 콩 하고 박자고 막 그러니까 앞에서 가던 차가 그 차를 자기 차로 이렇게 막아서잖아.
음, 음, 음,
오야, 그게 일이 어떻게 될 줄 알고 목숨을 걸고 하는 일이잖아.
음. 그렇지. 그럼 사람을 구하는 일이니까.
그거는 어, 사람을 구하는 일이니까 감히 자기 차를 들이밀어서 그 자기 차로 그 차를 막을 생각을 어떻게 하지?
음.
어, 너무 깜짝 놀라서 감동받았어. 어,
이제 그런 것도 그분을 이제 그분이 차 안에서 운전하시다 갑자기 심정지가 오셨다고 했잖아요.
응,
어, 그러니까 심정지가 오다 보니까 달리다가 그것도 이제 고속도로에서 달리다가 차가 멈춘 거예요.
어, 응,
근데 그 뒤에 차량이 이제 이상하게 생각하고 또 본 거잖아요.
응, 응.
근데 엄마 그 차들이 고속도로에서 달리다가 멈춰버리면은 교통사고로 이어지니까 어, 여기는 큰 사고로 이어지죠.
교통사고 나겠지. 맞아. 그 차들이 특히나 그 터널 안에 들어가면 차가 그냥 연속으로 오잖아. 거기 한 차가 하나만 서면은 다 추돌, 추돌.
그렇죠. 음.
그렇게 되겠더라.
그러니까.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또 방지하게도 있고, 그리고 일단 사람이 우선이니까 그 사람을 구하겠다고 유리 다 깨버리는 거예요.
응, 어, 응. 사람을 구해야 되겠는데, 그, 어, 이 사람이 이식을 거스러 주니까나 음, 문을 못 여는 거야.
음,
그러니까 모두 지나가던 차들이 다 정지해가지고 서로 달려와서 아, 어, 자기 차에서 또 망치 꺼내 들고 온 분도 계시고 그렇게 해가지고 깨, 깨고서는 그리고 그분을 구해내는 거 아니 그 모든 차들이 거저 지나가는 게 없어요.
음, 맞아. 음, 음, 음. 다 도와주려고.
다 도와주느라고 어, 그 앞에 가는 차분은 막 어느 어떤 분이신지 난 너무 감동을 받았어.
맞아요. 음, 음,
가슴이 막 뜨거워지고 울컥울컥하고 이렇게 좋은 세상이구나.
음.
정말 살만한 세상이지. 얼마나 좋은 분들이 많은 거야.
그렇죠. 엄마가 그런 상황이었더라도 아마 그렇게 하셨을 거예요.
어.
그런 분들은 똑같이.
그렇지. 모두 내려, 내려서 가던 길을 가는 게 아니라 다 차를 세우고 다 나와서는 일육오에 전화하고 그다음에 차 문을 서로 그, 그 깨서 그 환자를 어, 불러내는 일을 모두 그 같이 도와서 그렇게 하는 거야.
음, 음.
아, 나 그 너무 감동을 받았어.
근데 그렇게 막 그 고속도로에서 사고 나잖아요.
거기서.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분도 있어요.
음, 그래?
응, 그 뒤에서 오는 차들이 사고 나지 않게 차를 이쪽으로 뺄 수 있게끔 해주시는 분도 있어요.
어, 어,
교통정리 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어.
<laughs> 그런 분들도 진짜 영웅이 왜냐면 차 사고 나지 않게끔 미리 예방을 하기 위해 가지고 도로에 나가가지고 이렇게 음, 차를 뒤쪽으로 쫙 세워놓고
<laughs> 야, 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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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 그, 와, 그러니까 그때 되면 막 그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해야 되겠다는 걸 다 알고 이렇게 하시더라고.
음, 음.
어, 야, 정말 감, 감동이야.
그- 그러한 행동들이 맞아요.
응,
그런 행동들이 이렇게 몸에 배어 있다라는 게 저는 처음에 되게 신기했거든요.
그러게. 응, 응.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어, 그러게. 어우, 너무나도, 너무나도 고맙고, 진짜, 어, 어, 감동을 받았어.
대단한 거죠. 음.
응,
엄마, 근데 북한에서는 어릴 때 우리가 거기 가면은 거기 살 때 보면은 뭐 김부자를 위해서 초상화 건지겠다 해서 뛰어들고 이런 영웅들은 많았는데,
응. 어, <laughs> 김부자를 그, 그런, 어, 건드리, 어, 그, 초상화를, <laughs> 사람도 아니고 초상화를 건지는 거, 건지다가 죽은 사람도 있어.
응, 그러니까, 응, 응.
어, 그래가지고 영웅이 되고, 그래서 그 명예를 높이게, 그, 거기서는 그 명예를 높이기 위해서.
거기도, 응,
그러네, 이- 여기는 명예를 높이기 위한 게 아니잖아.
사람이 우선이잖아.
사람을, 어, 인간적인 그 사람을 구하느라고 그렇게 하잖아.
응, 응,
거기는 그저 명예, 이, 이- 이게 우선시 되고, 또 북한도 사람 사는 세상이니까 사람은 다 같대.
응, 응,
사람이 밑바탕에는 순진함, 그 어, 무한한 그 애정 이런 게 다 있어.
응,
정부가 나빠서 살지 못하게 만들었으니까 어떻게 해서나 이 세상을 살아가려고 그 이렇게 악착같이 살려고 이렇게 노력하는 과정에서 사람들이 어, 북한 사람들도 나쁜 사람들은 없어.
응. 이기적으로 되는 거지.
어, 거기에 소년이 하나가 어, 저 화재 사고로 어, 무슨 삼도 화상을 온몸에 삼도 화상을 입었는데 어, 그 이렇게 피가 모자랬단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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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화상을 입어서 그럴 때도 의료진들이고 어, 학교 선생님들이고 모여서 피 수혈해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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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서 수혈해주고 여기 오니까 나 수혈이라는 건 어, 자발적으로 수혈하는 그런 헌혈하는 게 있는데 북한은 그런 게 없어.
어, 그런 적이 있었어? 음, 응. 헌혈하는 게 있지. 응. 그게, 오- 아, 맞다.
어, 그런 어.
헌혈이 없으니까 피가 없겠구나.
피가 피가 이렇게 선뜻 헌혈하려는 그런 사람들이 없어.
맞아. 응,
그리고 바쁜 모퉁이 오면 피가 모자래가지고 그런 거 호소하는 거야.
응, 어,
그래서 그 피를 수혈해주고 그다음에 그 삼도 화상이니까나 그냥 살 피부 이식을 해야 되지만 살 이렇게 떼서 그렇게 이식을 해주는데 거기도 서로 간호사들도 동참하고 의사들도 동참하고 그런 그런 건 엄마가 봤어.
피부 이식? 어, 맞아. 음, 음,
북한에서도 사람이 그 본질은 나쁜 게 아니지.
음,
이렇게 또 사람들이 있어.
음.
어, 그런데 그래서 세상이 하도 어, 각박해 어, 각박해서 서로 내 살겠다 내 살겠다 하다 나니까 정부가 그렇게 만든 거지.
험악하니까. 음,
뉴스에서 봐도 또 이렇게 감격적인 그런 일들이 많더라고.
음, 음.
차에 길 가다가 여기는 차 사고가 참으로 그 정말 어, 어 큰 사고로 이어지니까 잘못하면 목숨 거는 그런 사고란 말이에요.
위험하잖아. 음. 큰 사고로 많이 이어지니까. 음,
다 도로가 다 사람을 걸어다니는 데가 아니고 이건 다 차도로니까나 화물차들이 가다가 짐이 딱 떨어졌는데 술병이 확 떨어졌어.
고속도로. <laughs> 맞아. 응. 아, 아, 맞아. 나도 그건 봤어.
<laughs> 술병이 떨어져서 그 짐이 그 한 뭉탱이 떨어지니까 거기 박사니까 유리 조각이잖아.
응, 응,
그걸 학생들이 나와서 다 또 그렇게 모아, 모아주더라.
응,
그러니까 어른들이 이렇게 시민의식 높고 어른들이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해야 하는 거야 하는 걸 봤기 때문에 어른, 어, 학생들이 본받는 거야.
응. 어른들이 행동을 학생들도 하는 거야. <laughs> 맞아.
나 그거 보고, 야, 애들이 너무나도 기특하구나.
어, 어, 그렇겠구나.
어, 그렇게 생각했어.
음.
어,
그러고 보니까 엄마 내가 어릴 때 우리 둘째가 물에 빠진 적이 있었다고 했잖아.
어, 맞아.
음, 그때는 누가 구해줬어, 그러면?
어, 그때 엄마가 식량 구하러 간다고 너네만 남겨놓고 갔는데 그 옆에 우리가 살던 그 옆에 자그마한 개울이 있었어.
응, 음,
한 무릎까지나 오, 무릎까지나 오겠는데 둘째가 그때 네 살인지 그랬어.
음, 음,
아장아장 걸을 때야. 그러는데 내가 갔다 온 새로 어, 걔가 거기 빠졌는데 물이 빠졌는데 이렇게 헤엄도 못 치고 하니까나 어, 비가 와서 좀 물이 불은 것 같아 그때 당시 상황이.
음, 음,
그러니까나 물이 또 내려갔지. 물 먹으면서 물 꾹꾹꾹꾹 먹으면서 또 내려가는 걸 저쪽 이민반 아저씨가 어느 분이 구해, 구해주셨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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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분이 어, 가루 건져서 물 토하게 하고 이렇게 해서 어, 내가 없는 사이에 그렇게 해주셨다고.
음, 음. 응급처치를 하셨구나.
응, 응.
음,
그래서 음, 어, 갔다 오니까는 음, 주변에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시더라고.
음.
아, 그러는데 아이고야 내가 그때 그 얼굴 뜨겁던 생각 인사를 올바로 할 수가 없는 거야.
왜?
뭘 맛있는 것도 갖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하면 다 한 거야.
아,
뭘 갖다 지금 우리 집 식구가 먹을 식량이 없는데 먹을 저녁에 먹을 거리가 없는데 감사 어 그래서 내가 얼마나 민망했는지 몰라.
음. 감사의 표시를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속상해.
막 있지 어, 가슴속에 눈물이 났다고.
음,
나 그런 사람이 아닌데 이거 인사 표현을 못 하겠지.
음, 어, 음, 음.
얼굴이 막 화끈거리더라고 그때. 나 그게 아직도 기억이 남는다.
그러게. 엄마 그런 말 하는 거 처음 봤어.
어
엄마 인사를 못 해가지고.
너네, 어, 너네는 그때 어렸으니까 나 그걸 모르잖아.
나 뜨거웠다고 하는. 음,
근데 엄마가 사실 말에 집에 아무것도 없어. 뭘 갖다 드리고 인사하면 감사합니다.
음,
그래서 가서 아이 감사합니다 이런 말밖에 할 수가 없는 거야.
음,
그 그리고 그 후에 무슨 뭐 은혜를 갚는다니 이사를 저쪽에 청진에 턱 가니까 그 다음에 그분을 다시 만날 수가 없어서 나 끝내 그거 은혜를 갚지 못했어.
음, 어, 음.
어, 이런 일도 있었어. 그래서 사람이 사느라니까 은혜를 받으면 받았지 어, 좀 이렇게 갚기는 쉽지 않더라고.
참, 음, 그러니까.
어, 그렇게 어, 그래서 이 고마운 세상을 살면서 당장 가만히 들어갈 곳도 없었을 때 그 생각하면 그 안타깝던 마음.
맞아요. 음.
야.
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 but I swear I'll never give up the fight. I see you broken and beat, hat pulled down over your eyes. Every part of you wants to surrender, but darling, you were meant to survive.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그런 분들이 보여준 행동 때문에 우리가 또 다른 사람한테 그렇게 하잖아요.
맞아.
그게 갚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 그걸, 어, 음,
저도 여기 와서 되게 고마운 분들을 많이 만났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한 행, 저한테 해주셨던 것 때문에 또 다른 사람한테 베풀게 되더라고요.
그러게. 음, 음, 맞아. 어.
음.
베풀어야 되겠다 하는 거. 그 사람이 선의를 보면 나도 이렇게 베풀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어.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어, 어, 그렇게.
그렇게 돌고 도는 것 같아요. 음. 어, 북한 사람들은 늘 김씨 일가들을 향해서만 어, 자기 한 몸을 희생하고 이런 게 있는 줄 알았는데 또 그런 것만은 아니고 음.
음, 그 너무 그렇지는 않아. 어, 거기도 거기도 사람 사는 세상이니까 나 사람들이 그런 그런 게 있어.
음, 사람 사는 세상 다 똑같다고. 음. 맞아. 엄마, 내가 그때 그 생각 나, 엄마.
응,
그 어릴 때 정말 어렵잖아요. 어려울 때 우리 막내를 도와주신 분도 있었고, 그리고 특히나 그 고난의 행군이 한창 시작됐을 때 아이들이 역전에 나가면은 단물을 팔았어요.
음.
어른들이 다른 건 몰라도 아이들이 파는 물건은 다 사줬어.
아이들은 어, 수돗물에다가 사카린 타서 그렇게 해서 얘들이 물 팔 게 없으니까 그걸 가지고 아, 일곱 살짜리 열 살짜리 나와서 이렇게 물 파는 거 한 컵보에 얼마씩 이렇게 파는 거 무조건 그 아이들 거 다 사 먹었어.
맞아요. 음. 그렇지. 음. 팔면, 음. 근데 어른들은 무조건 아이들 걸 다 사서, 음.
그리고 할머니들이 어, 지나가다가 떡 팔려고 이렇게 음, 떡을 다 펼쳐놓으면 배고픈 애들은 그걸 덮쳐가지고 서로 달아났단 말이야.
음. 훔쳐가지고, 음. 음.
그때 그 할머니들이 그걸 욕하는 게 아니라 보면서 그래서 그래 그래 그렇게 해서라도 먹고 살아라.
음. 어, 진짜. 음.
그렇게 해서라도 먹고 살아라.
맞아. 음.
어머나 그 말 할 때에 나는 야 옆을 지나가면서 눈물 뚝뚝 떨어지더라고.
그치. 근데 엄마는 또, 엄마도 자식이 있으니까.
야 이게 무슨 세월이야.
음, 음, 맞아.
어, 이게 무슨 세월이야 하면서 그렇게 울었던 그런 기억이 나.
음. 아유, 오늘은 또 이렇게 그런 걸 보면 정말 여기 대한민국에 사는 게 행복하죠.
음, 어, 행복하지.
음.
어, 마음이 훈훈하고 막 그래.
뿌듯하고 막, 어.
어, 어, 그래, 그렇지.
그리고 막 이렇게 자부심도 생기고. <laughs> 그런 분들하고 같이 이런 세상에 산다는 것 자체가 너무 자부심을 느끼는 것 같아요.
어, 음, 음.
오늘 이렇게 엄마와 함께 감동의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우리 시청자님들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오늘도 북한댁사랑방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